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가요 가창학을 네, 토대로 해서 어, 신곡 또는 명곡을 네, 아주 과학적으로 원리를 분석해가지고 금방 배우는 시간이죠.
네. 네.
네, 오늘의 십 분 특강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요. 네, 진성 씨의 요즘 히트곡, 히트곡.
채, 채석강. 네, 아주 많은 분들이 네, 이 노래를 좋아하시고 또 무대에서도 네, 다른 가수분들도 많이 부르고 있는 노래입니다.
음. 네.
네,
자, 요 노래를 오늘 현미경으로 아주 이잡듯이 한번 뜯어보도록 하고요.
네.
자, 이어서.
자, 이어서 네, 요즘 아주 그냥 전화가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바로 작곡가 이호섭, 이채운의 전화 개인 레슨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익명으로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정체가 탄로날 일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마음껏 전화 주셔서 마음껏 본인의 노래를 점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오늘 네, 어, 오늘의 신곡으로 진성 씨의 채석강을 준비를 했거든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통 트로트죠 이게.
네, 자, 시작이 서해 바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네, 어, 일단 뭐 단조곡이네. 네, 그러면은 단조곡이라면은 대체로 좀 무겁고 슬프고 그리고 또 어두운 그런 이제 감정이 일반적인데,
네, 이럴 때 이제 노래 중간에는 뒤집는 목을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그게 감정으로 대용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서해 시작하고 바다 이렇게 시작하는 것보다 뒤집는 목과 함께 서해 바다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서해 바다 파 이게 뒤집었다.
네, 네, 그렇게 뒤집어 주시고요.
네,
수평, 여기도 수평 이렇게 또 뒤집어 줍니다.
수, 네, 가면서 흐, 흐, 흐 이게 이게 이제 마치 우는 것 같은 슬픔을 어, 대신하는 그런 이, 어, 감정인데, 우리 가창학에서는 감정을 진짜 자기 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집는 목이라든지, 네, 그리고 임팩트라든지, 네, 그리고 어, 두성다기.
네, 네, 네. 복부 바이브, 바이브레이션과 같은 네, 이런 장치들, 발성 그리고 기법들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주는 거죠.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수평 수평선아.
네, 네, 그렇죠. 방금 선 하신 것처럼 수평 다음에 선 슬로우로 올린 다음에 추감 하나 달아가지고 선 하고 아 이렇게 선아 이렇게 지나가 줍니다.
네, 네, 어, 네, 수평선아 선아 은아.
그렇죠.
네.
여기를 근데 표현하실 때 어, 배 힘을 정확히 이렇게 명치를 안 쳐주게 되면은 수평선아 이렇게 구획감이 없이 그냥 뭉그러집니다.
네. 네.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정확히 들리게 선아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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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아 이렇게 되게요.
그렇죠. 네. 너는 왜 말이 이자 도약을 살짝 하는 느낌으로 슬로우를 해주시고요.
네.
말이 없느냐는 여기서 네, 명치를 가볍게 토독 두 번 쳐주시면서 반 꺾는 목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아, 그거 맛있. 네, 진성 씨가 네, 요런 거 맛깔 잘 내거든요.
네.
네. 너는 왜, 네, 너자 앞에다가 예령음 하나 넣어도 되겠다.
어, 예령 없는 더 좋겠네요.
너는 왜 말이 없느냐 없느냐. 네, 음 여기도 정광석화 같은 온 꺾는 목인데 반 꺾는 목 시키는.
느냐 네. 네.
네.
말이 없느냐 이런 식으로 네.
예. 말이 없느냐. 나 나에다가 이제 냐 이렇게 음, 두성 복부 바이브레이션 이렇게 해줘도 되겠습니다.
복부 바이브레이션을 네, 처리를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동안 이어서 떠난님 떠 여기도 떠난 바로 가는 것보다는 또 뒤집는 목과 함께 떠난님 이렇게 가지고 그리워서 여기는 또 한번 활강으로 정리를 또 해줍니다.
네. 음흠. 음. 아, 요게 이제 진성 씨가 네. 아, 사실 이거 꺾어도 되는 그런 부분인데 진성 씨가 이게 공력이 좀 대단한 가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여기는 일부러 네, 부드럽게 이어주기 위해서 어, 반 꺾는 목 대신에 어,
네, 활강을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반 꺾는 목이 직전에 또 나왔기 때문에 네, 또 너무 꺾는 목이 멋있게 잘하신다 해서 그것만 또 하면은 또 대조 효과가 일어나질 않잖아요.
나왔기 때문에 네. 아, 대조 효과도 안 일어날 뿐만 아니라 또 가수로서는 그런 게 있죠.
다채롭지도 않고. 네.
왜냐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상품이 엄청 많은데 네, 몇 가지 상품만 네, 팔, 팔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요것도 팔고 저것도 팔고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아메리카노만, 아메리카노만 팔면 그 커피집에는 이호섭 박사님이 못 들어가십니다. <laughs> 카라멜 마키아토나 바닐라 라떼를 그 달달한 게 있어야 네, 겨우 드시기 때문에.
저, 저 커피 써서 못 먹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 입맛이 초딩이라서. <laughs> 네.
그렇죠. 그런 이치죠. 그리워서 그래서 요렇게 처리를 해줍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망부석 망 살짝 균열음. 네.
아, 망, 망부석.
망부석.
네, 이게 균열음을 줄 때는 네, 이 목에 힘을 빼고 망
네.
망, 망,
네, 이게 개구리 한 마리를 깔고 앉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망부석 망부석 돼 망부석 되어 버린 되어 버린.
망부석, 망부석 되어 버린. 그렇죠. 이렇게 감정을 처리해 주시고 채 여기 채 하는데 그냥 채 말고 살짝 기 모았다가 네, 임팩트와 함께 뒤집는 뭐 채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발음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네.
여기가 어, 이 진성 씨의 노래를 들어보면은 어, 발음을 굉장히 채 바로 이렇게 스피드하게 나가는데 스피드는 곧 노래의 강도와 정비례하잖아요.
네, 힘이 올라갑니다.
힘이 생기는 거죠.
네.
그러니까 강박자 처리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온 몸으로 이렇게 그 강박자 처리를 하게 되면 채 이렇게 빠져버리거든요.
네.
그런데 진성 씨는 뭐냐면은 요 어, 혀끝만 가지고 이 구개음이잖아요. 채자 치읓이.
네.
네, 지읒, 쌍지읒, 치읒.
지그 네.
요 요것은 어, 구개음인데 그러면 구개음도 사실은 혀끝 발음을 해주면 더 좋거든요.
네.
그래서 혀끝으로 가볍게 채. 그렇죠.
채석가 채 그다음에 네.
네,
빼먹을 뻔했네. 자, 석자는 네, 반 꺾는 목.
네,
네. 채석강 이렇게 채석 석 이렇게 네, 석
네. 석, 네, 채석강. 네, 네,
운명 다섯 개인데 두 개로 두 덩어리로 나누면 앞에 운 반 꺾는 목 나오고 운명 이동하는 음정 이렇게 하향으로
네, 네, 네. 그러면 우 반 꺾는 목 운명 운명.
운명.
네, 이동하는 음정.
그렇죠.
네, 운명 이렇게 되게.
네. 네, 채석강 운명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가도 좋고 아니면은 만약에 좀 더 화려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앞에 아예 꺾어버려도 돼요. 석강 운명 운명 그러면 여섯 개 이제 또 공식구가 되는 거죠.
운명.
네,
네, 자, 때에 따라서는 반 꺾는 목보다 꺾는 목을 더 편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네, 그런 경우는 그렇게 공식구 여섯 개짜리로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예, 다섯 개냐 여섯 개냐 골라 골라 그거는 여러분들이 네 골라 잡으시면 됩니다.
네, 자, 기폭에 이렇게 가는 것보다 퍼올리는 느낌으로 깊게 기폭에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자가.
예, 기폭에. 네, 그러면 기 밑에도 폭자의 초성 글자 피읍을 가져와서 기폭에 기폭에 그죠?
자, 그 다음에 깊, 그쵸, 마지막에 깊 이렇게 되네요.
네, 네, 기폭 넘어가기 전에 중철 발음.
네, 중철 발음입니다.
네, 기폭 그러면은 리듬이 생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에에다가 아주 정광석화처럼 살짝 흔드는 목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기포게 게 이렇게 되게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아하. 오, 맛있네요. 오호, 네.
그 다음에 꿈을 싣고 앞에서 이 흔드는 목을 했으니까 여기는 네, 그냥 지나가게 편하게 그냥 지나가는 구간으로.
네. 어, 요럴 때는 그냥 버리는 구간이라고 흔히 우리 얘기하는데 자기 어, 목소리만 내주는 거, 발음만 해주라.
네,
그래서 꿈을 싣고, 그죠?
그렇죠. 온다던 사람 온다. 여기 반 꺾는 목 하나.
반 꺾는 온다던 사, 사, 뭐 걸렸다?
사. 네, 여기를 슬러를 하면서 도약음정 처리를 해주는데요.
어. 아, 사자 자체를 네, 이렇게 슬로로 위로 올라가면 사, 네, 임팩트 있네.
임팩트와 함께. 그렇죠. 임팩트가 없으면 사랑 이렇게 되니까요.
아, 맛이 없는데 사, 사랑, 어, 예.
네, 사람, 사람.
어, 맛있습니다. 그죠? 네.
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자, 앞에 피고 지고는 그냥 강박 강박 피고 지고 피고 지.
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여기를 강박자.
그렇죠. 지 피고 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뒤집습니다.
네.
피 피고 지고.
피고 요는 이제 어, 감정을 대신한 거죠. 네.
그렇죠. 뒤집는 목을 넣어주고 꽃은 피.
어허.
여기서도 뒤집는 목 피자.
피었건 건만.
그렇죠. 건자에 반 꺾는 목 넣어줍니다.
<clears throat>
꽃은 피었건만 이렇게 해주세요.
네. 꽃은 피었건만 만.
자, 그리고 만자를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가 슬프다고 해서 피었건만 요렇게 동그란 발음으로 하다가 많이들 망, 망한, 망하는 길로 갑니다.
예. 네.
네.
어, 그렇죠. 무겁죠, 거기가.
네, 그래서 일단 발음을 네, 먼저 네, 평순 모음으로 해서 밝게 잡고 또 음정 포인트도 인후상부성 네, 사용해가지고 조금 가볍게 띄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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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피었건만 이게 아니라 피었건만 이렇게 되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진성 씨는 어, 최고음부에서는 네, 두성 복부 바이브레이션 사용하는 것보다는 바로 그냥 어, 인후 상부성 폐쇄음을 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거 특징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네,
네, 꽃은 피었건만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아주 직선으로 시청자 귀에 싹 꽂히게 이렇게 불러주시죠.
예.
파도 소리 파도 소 반 꺾는 목을 하긴 했는데 짧게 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살짝 길게 처리를 뒤에 여운을 남긴 다음에 넘어갑니다.
네. 음, 그럼 약간 서스펜션 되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래서 그냥 하면 파도 소리 이게 아니라 파도 소리 이렇게 남아있게.
네. 음. 일단 반 꺾는 목을 주고 난 뒤에 약간 좀 더 인터벌을 좀 가져가라.
네, 인터벌을 주고 네.
네. 파도 소리.
칼 여기도 반 꺾는 목.
네.
칼 갈매기만 기자에도 반 꺾는 목.
예. 갈매기만.
그렇죠. 슬피 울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음정을 헷갈리시더라고요. 울고 다음에 슬피 울고 인 하고 내려가세요.
네.
근데 네, 채석강 여기는 슬피 울고 있네요.
네.
똑같은 음정으로 인, 이자를 이어줍니다.
네. 자, 슬피 울고 있네요, 있네요, 인.
있네요. 네, 반, 반 꺾는 목 두 번 연속으로 했어요.
아, 요거를 활강이 아니면은 아, 있네요, 있네요.
그렇죠. 딱 그 느낌입니다.
네.
네, 슬피 울고 있네요. 대신에 네, 강한 반 꺾는 목이 아니라 이렇게 절제된 느낌이 나게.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어.
방파제 여인의 서름. 또 여기 반 꺾는 목이 두 번 연속 앞에 나왔다고 또 이제 반대로 파, 이 활강으로 처리를 해주십니다.
네. 방파제 그냥 갑니다.
그렇죠. 제 활강으로 하고
방파제 여인의 서름.
여인의 서름 크 누가 크 여기 이제 호흡을 과다하게 많이 넣어서 크처럼 들리게 하면서 강조를 해줍니다.
음, 음, 나 사이다 한 잔 했어. 음, 크, 아, 나는 소주 한 잔이야.
<laughs>
소주. 크,
크누칼 크누칼 여기 반 꺾는 목 하나.
그 누가 알까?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간 채석강.
네,
근데 자, 평상시에 하던 바이브레이션 속도보다 일부러 느리게 합니다.
네, 음, 음,
채석강 이 속도가 아니라 채석강.
음,
네, 아 하기 직전에 네, 여기를 느리게 하다가 갑자기 아가 순간적으로 빠르게 도약을 딱 시켜주는 거죠.
음, 네,
네, 그걸로 대조 효과를 또 주는 것 같습니다.
네네,
채석강 이런 식으로.
네,
그 다음에 말 좀 해다 다 이동하는 음정 하향으로 하고 그냥 오 이어주는 게 아니라 거기를 뒤집는 목을 넣으면서 오로 갑니다.
네, 음.
다, 다, 오 이렇게 되게.
어, 그러면 다, 아, 아가 이동하는 음정이다, 그죠?
네, 근데 제 평상시 제 스타일은 다, 마지막에 또 꺾는 목이 들어가려고 그래요, 자꾸.
네, <laughs> 아, 근데 그렇게 해도 돼요.
<laughs> 네.
네, 어, 진성 씨 스타일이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설명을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그걸 참고해도 좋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잘 하는 것을 또 쓰셔도 좋고요.
그렇죠.
네, 말 좀 여기 이제 말자는 음 이걸 예령음을 주면 더 강조를 할 수 있어요.
네. 어, 예령음과 함께 하시면 훨씬 센
여기는 어, 부드럽게 하는 용도가 아니라 강조 용법으로.
네, 강하게. 그러면 발성을 넣어도 더 좋겠네요.
어, 말 좀 해다오.
말. 그렇죠.
어, 어디 한번 해보세요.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음, 그러네.
말, 말. 음.
그러니까 말 좀 해다오 이런 느낌.
어, 그게 더 감정이 깊은데 이거 어떻게 하신 거예요?
<laughs> 안 가르쳐주지.
<laughs>
<laughs> 자, 이거는 뭐냐면은 네, 앞에 말자는 이제 어, 예령음을 통해 가지고 발성을 더 붙여서 어, 호소력을 더 주려고 했고요.
네. 네. 네.
헤드 여기는 이제 소리를 헤드 원래 이렇게 이제 발성을 풀어야 되는데 어, 안타까움을 좀 어, 강조를 하기 위해서 성대를 살짝 이렇게 짓눌렀어요.
네.
헤드
해다. 어. 바이브레이션 속도도 네, 흐느끼듯이 어.
네, 그렇죠. 흐느끼 오듯이.
네.
네, 자 그렇게 해서 어, 안타까움을 좀 더 표현을 강조를 해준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네, 여러분들께서 어, 가창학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어, 원곡 스타일로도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실 수 있지만 또 꺾는 목이라든지 이런 기법들은 거기 또 대입을 다른 걸 또 대입해가지고 또 다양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우리가 가요가 네 천의 얼굴을 한 예술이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진성 씨의 어, 대표적인 그런 아주 특징적이고 매혹적인 그런 창법을 우리가 공부를 해서 거기에 만약에 여러분이 또 아, 이렇게 불러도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또 그렇게 부르는 것도 매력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자, 이렇게 오늘 네, 십 분 특강은 채석강 진성 씨의 노래를 살펴봤고요.
네.